<clears throat> 자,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구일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작은영웅님 대 라미엘님이고요. 자, 맵은 비도 대회 맵입니다. 작은영웅님은 흑마스파, 그리고 라미엘님은 흑영구입니다. 자, 시작부터 정찰로 전차가 정찰 오고요. 이렇게 되면 좀비 핸드폰 설치하기 전에 오겠죠. 자, 이럴 때는 좀비를 모아서 핸드폰 설치 안 하면, 하면 안 됩니다. 자, 입구 쪽에 깊숙이 핸드폰 네 개 설치하고요. 그 다음에 데몬 두 개 뽑고 있습니다. 그렇죠? 데몬이 나와야 됩니다. 자, 데몬 두 개, 그 다음에 좀비 뽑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조금씩 잔진하겠죠? 지금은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 저 방법밖에 없어요. 아니면 악령술사가 나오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데몬으로 이어서 뽑고, 아니면 레벨업을 하고 계실 수도 있겠네요. 일단 혹시나 모르니까 건물 뒤편에 옆편에 핸드폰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늑대인간이 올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놔놨습니다. 지금 이거는 핸드밤 제거죠.
음, 데몬 세 마리면 이제 어, 좀 더 안전할 수 있습니다. 일단 도둑 테크는 안 가시고요. 도둑은 어, 네, 지휘자 일단 나오는데 레벨 삼이기 때문에 어스케이크를 많이 쓸 수는 없어요. 자, 일단 데몬 세 마리가 건물에 들어가 있습니다. 좀비는 계속해서 뽑고 있고요. 자, 이렇게 되면 러시 못 오죠. 좀비 핸드방울 다섯 치를 제거했지만 함부로 들어올 수 없는 상황입니다. 왜냐면 아직까지 핸드밤이 있거든요. 자, 좋은 러시 실패했죠. 이렇게 되면 멀티 먹겠죠. 멀티캐로 <clears throat> 장르 수사는 아니죠. 어르신 나와서 독 한번 훑어주고, 도둑 대도 안씩 몰았나요? 죽죠. 이거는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조금 장형님이 무리를 하지 않나 싶긴 하거든요. 아, 네. 인챈트 오네요. 까지 멀티를 먹게 나오는 모습이죠. 괴롭히는 흑마술사.
마녀가 많기 때문에 피는 빵빵합니다. 지금 한 대만 맞아도 털려요. 자, 대원으로 몸빵 세우고 늑대인간 몸빵 한 마리 세우고 멀티를 못 먹게 끝까지 방해하고 있습니다. 자, 대도가 나왔네요. 늑대인간으로 어떻게든 핸드밤을 제거하는 모습이죠. 흑령군은 정말 힘든 상황입니다. 멀티도 못하고 인챈트 나왔기 때문에 가고일을 러쉬 오겠죠. 입구 막기 시작합니다. 이 바로 옆이라서 너무나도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고통스러운 경기가 되거든요. 좀비는 뽑아봤자 계속 마녀가 힐해주면 의미가 없고 이제 입구 막겠죠. 번호를 이제 드디어 엎어내게 됩니다. 자, 일대 흑마는 계속해서 멀티 늘려가고 있고 번호도 깨지겠죠. 그리고 멀티도 아, 네, 하지만 늑대인간 많이 죽었습니다. 자, 강신술사 되는데요. 완전히 입구를 틀어막아버리는 <coughs> 정형이 오늘도 자, 마녀 죽거든요. 두 방이면 다 죽죠. 마녀가 없기 때문에 펠리도 강력하네요. 자, 흑마는 계속해서 멀티 늘려가고 있습니다. 어, 그래도 해골기사까지 나왔고요. 두란, 펠리, 켈베로스. 켈베로스가 있어도 연금술사가 있기 때문에 방어력 무력화시키면 다 먹거든요. 자, 한 방에 다 죽어버리고. 아이고, 너무 사이 큰다. 데빌 다 죽었네요. 네 마리. 자, 다들이. 시작부터 만약에 늑대인간이었다면 전사를 막을 수 있, 있었을까요? 자, 입구에 완전히 진을 쳐놨죠. 흑마가 점점 멀티를 많이 늘려가고 있습니다. 소환사, 백화, 안녕, 아무것도 못함. 본진 자원요. 이건 뭐가 다치더라도 할 수 있는 게 없죠. 멀티도 못 먹게 하고. 간다. 마나 가기. 그래서 악사기.
지지 고생하셨습니다.